그냥 머리를 풀고 이렇게 서 있어요. 그러니까 어떤 표정이냐면은 모든 걸 다 내려놓은 표정. 그냥 다 포기한 표정. 그런 표정으로 서 있어요, 지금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 눈이 굉장히 슬프고 눈에 근심이 굉장히 많다. 지금 할머니 그러시거든요.
요즘 제가 잠을 계속 못 자요. 꿈을 계속 꾸면 그 꿈 때문에 좀 많이 시달려 하거든요.
음. 근데 자기야 미안한데, 아, 내가 보이는 거는 자기하고 비슷하고 생김새가, 그리고 자기보다 좀 어려 보이고 그런 망제가 있어요. 지금 같이 왔거든요. 지금.
저랑요?
음. 근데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아. 죽은 지가.
아, 혹시 동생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.
동생. 어, 그 동생분이 안 좋게 갔죠.
실은 동생이 스스로 목숨을 끊었거든요.
그죠? 음.
네.
그렇게 보이네요. 음.
그때 제가 임신 중이었어요.
음.
그래가지고 동생 보낼 때 제가 찾아가 보질 못했거든요. 최근에 제가 이십 년 동안 운전을 하면서 사고가 난 적이 없었거든요.
음, 음.
근데 자, 지금 사고가 네 번이나 나고 자꾸 안 좋은 일이 계속 생겨가지고 뭐 때문이지라는 생각에 혹시 동생 때문인가 이 생각도 했거든요.
음, 음. 음.
꿈에 자꾸 동생이 요즘 나타나가지고.
그쵸. 꿈으로 보여주죠. 나는 모르잖아. 지금 만난 지 우리 오 분도 안 됐잖아요.
네.
근데 지금 자기 뒤에, 근데 머리가 굉장히 아파요. 그 동생분이 이렇게 서 있어요. 이렇게 서 있고, 어, 근데 얼굴도 많이 닮았어요.
네.
머리를 묶지를 않아서, 자기는 지금 머리를 묶었잖아요. 그냥 머리를 풀고 이렇게 서 있어요. 그러니까 어떤 표정이냐면은 모든 걸 다 내려놓은 표정. 그냥 다 포기한 표정. 그런 표정으로 서 있어요, 지금. 근데 분명한 거는 안 좋게 간 것 같아. 약을 먹었어.
네. 어떻게 하셨어요?
음, 지금 내가 속이 엄청 막 이렇게 속이 올라올라 그러고 토하려고 그러고 지금 막 그래요. 근데 머리가 깨질라 그래.
근데 힘든 일은 없었던 것 같은데 갑자기 그렇게 돼서.
아니지. 본인들 살기 바빠서 전부 다. 그리고 또 워낙 야무지고 하니까 잘 하고 있겠지. 그렇게 생각했지. 그렇게 뭐 깊, 그리고 또 말수가 없잖아, 동생이.
맞아요.
그죠? 지금도 말을 안 하고 이렇게 내려보고 있어요. 그러니까는 말수가 없는 친구라서 그냥 잘하고 있겠지 하고 생각을 한 거지. 근데 내가 볼 때는 굉장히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.
제가 미워가지고 저한테 자꾸 나타나는 거예요?
음. 아, 그건 아니에요. 미워서 그런 건 아니에요. 무슨 원망을 하는 것도 아니고, 근데 내가 볼 때는 그 친구가 나쁜 친구는 마음 이렇게 그건 아니었거든요. 근데 여러 가지로 내가 볼 때는 결혼 안 했었죠.
동생이요?
음, 음.
네.
직장 다녔잖아.
그쵸.
음. 근데 여러 가지로 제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. 중요한 거는 자기가 잠을 못 자고, 그죠? 그 동생분이 아직 못 가셨고, 그리고 내가 볼 때도 언니한테 하고 싶은 얘기가 있, 있는 것 같아요. 언니한테.
정말요?
어. 언니 나 이렇게 이렇게 힘들었어. 너무너무 힘들어서 내가 이런 선택을 했어.
음.
그러니까 정을 띄고 이제 가려고 그 친, 저기 동생분이 자꾸 와서 어, 꿈에도 이렇게 표적을 주고 꿈에도 보여주고 그러는 것 같아요. 그렇다고 자기들 해코지를 하고 자기들 언니를 못 살게 하고 그런 친구는 아닌 것 같아요.
그럼 제 동생이 못 가고 있으면 어떻게 해줘야 돼요?
음. 그거는 이제 어, 진옥이라고 하기도 하고 천도라고 하기도 하고 씻긴 굿이라고 하기도 하고 그러거든요. 근데 그럴 경우에는 자기가 하고 싶은 거, 자기가 이제 뭐 언니한테 하고 싶었던 뭐 엄마한테 아빠한테 하고 싶었던 거 다 얘기를 하고 어?
음.
다 풀고서 가시게끔 그렇게 행사를 해서 보내드려야 돼요. 그리고 워낙 또 내가 볼 때는 그 동생분이 이렇게 말수가 많고 뭐 이렇고 저렇고 얘기를 하고 그런 친구였으면 괜찮은데 그러질 않았던 것 같아요. 혼자 감수를 다 하고 마음이 착해서 내가 얘기를 하게 되면 언니도 또 신경 쓰고 그러니까 식구들이 다 예민하니까 그냥 자기 혼자 생각하고 있다가 그게 이제 도저히 감당이 안 됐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거를 다 얘기하고 싶은 것 같아요. 그런 극단적인 선택을 할 때는 얼마나 힘들었겠어, 본인이. 그렇잖아. 그러니까 그 한을 좀 풀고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 하고 그리고 가시게끔 식구들하고 한번 상의를 하세요.
네.
음, 괴롭히려고 그런 건 아니야, 자기들. 그러니까 무언가 말을 하고 싶어서 그런 거야. 자꾸.
지금 절 따라다니고 있어요?
그쵸. 지금 현재는 본인 그리고 조카의 애기?
음.
애기가 너무 이쁜 거야.
음.
내가 볼 때는. 그래서 지금 계속 집에 같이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.
음.
근데 이제 뭐 해코지를 하고 못됐게 하고 뭐 사고가 네 번 났다는데 그 친구 때문에 사고가 난 건 아니에요. 이제 좀 해결됐어.
아,
<laughs> 그러니까 잠을 못 자고 하지 말고 오늘부터 주무시고 이렇게 식구들하고 상의를 하셔요.
고맙습니다.
네.